오늘 아침 나는 감사로 하루를 엽니다. 눈을 떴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축복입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단단하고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나는 내 하루를 따뜻한 에너지로 채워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나는 그 안에서 배우고 자랍니다. 나는 나의 리듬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합니다. 내 마음은 고요하고 생각은 맑습니다. 나는 불안 대신 평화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도 사랑과 감사를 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모든 일은 나에게 필요한 때에 필요한 방식으로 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속도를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은 제자리에 있습니다. 나는 내 안의 평화를 지키기로 선택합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마음이 만드는 하루입니다. 나는 내 생각을 따뜻하게 정돈합니다. 오늘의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비교하지 않고 나의 길을 걸어갑니다. 세상은 나에게 부드럽게 열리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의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나는 어제의 후회를 놓아주고 오늘의 햇살을 맞이합니다. 나는 오늘도 내 삶의 주인공입니다.
내 마음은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갈 힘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나를 믿습니다. 오늘의 작은 기쁨들이 나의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나는 나에게 필요한 사람과 경험을 자연스럽게 끌어옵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의미를 찾을 줄 압니다. 오늘 나는 사랑을 주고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 하루를 의식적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나는 나를 미소 짓게 할 일을 선택합니다. 세상의 속도보다 내 마음의 속도를 따릅니다. 나는 조급함 대신 여유를 택합니다. 나는 오늘도 나를 성장시키는 하루를 보냅니다. 나는 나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실수조차 나의 배움으로 바꿉니다. 오늘 나는 긍정적인 말로 나를 세웁니다. 나는 매 순간 감사할 이유를 찾습니다. 나는 삶의 선물들을 열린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날입니다. 나는 나에게 부드럽고 세상에도 따뜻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으로 하루를 밝힙니다. 오늘 나는 나를 믿고 나의 하루를 믿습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순간에 감사합니다. 오늘 나는 사랑, 평화, 감사로 나를 채웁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는 행복을 선택합니다. 나의 하루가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 자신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고마워, 오늘도.